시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걸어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외적인 형식보다 사람을 의식하기보다 내 마음을 드리고 진실된 회개와 정직한 헌신을 드리게 하옵소서. 김정희 권사님의 전도 대상자인 김경희, 김종호, 유태환, 문형숙, 김형아, 이종려 집사님의 김은서, 김지훈, 김지민 이 영혼들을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성령의 강한 능력으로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같이 합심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생명의 주님을 떠나지 말라라는 제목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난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생명의 주님을 떠나면 죽은 자들과 함께 지내는 운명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아나니아의 부인인 삽비라도 그 남편처럼 베드로를 통한 하나님의 진노로 그 자리에서 즉사한 내용입니다. 삽비라는 그 남편인 아나니아를 장사하고 돌아오는 젊은 성도들에 의해 그 남편이 묻힌 묘지에 함께 묻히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의하면 이 묘지는 아겔다마라고 불리는 부정한 자들을 위한 공동 묘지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처음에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신실한 성도였을 것입니다. 아나니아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아내인 삽비라의 이름은 아름답다라는 의미의 아람어에서 유래한 이름입니다. 아마도 이들 부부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은혜를 입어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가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재물에 대한 탐심에 눈이 멀어 사탄에게 미혹됨으로 생명의 주님을 떠나고 세상의 욕심을 따르는 불행한 사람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 결과 추하게 죽은 자들과 함께 묻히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만이 그런 불행한 운명을 만든 줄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우리를 구원하신 생명의 주 그리스도, 또 우리를 중생케 하신 성령을 떠나면 영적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종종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만이 그런 불행한 운명을 만든 줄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도 우리를 구원하신 생명의 주 그리스도, 또 우리를 중생케 하신 성령을 떠나면 영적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 있게 됩니다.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도 두려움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종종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진실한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정직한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저지른 가장 큰 죄는 위선입니다. 거짓 헌금뿐 아니라 거짓 헌신이 문제였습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진실하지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섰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드렸는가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드렸는지를 보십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의식보다 내면의 진실을 원하십니다. 그분은 진실된 회개와 정직한 헌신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는 우리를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 앞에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진실한 신앙을 회복하라고 부르시는 초대장입니다. 우리 안에 위선이 있다면 끊어내야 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는 신앙이 있다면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예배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우리는 날마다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하나님의 징계로 그 자리에서 죽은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인가요? 그렇다면 이 사건을 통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요?